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오늘의 질문, 짜잔! 생리양을 모르는데 생리대 어떤 크기를 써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었어요. 생리를 시작한 친구들도 워낙 생리가 불규칙적이고 아직 경험치가 부족하다 보니 생리 때마다 무슨 크기의 생리대를 써야 할지 몰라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피가 얼만큼 나올지, 어느 시기에 어떤 크기의 생리대를 써야 할지, 그리고 마트에 가면 생리대 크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크기 차이가 있는 것인지 그것도 궁금하기도 할 텐데요. 자, 생리대 크기에 대해 라라 언니가 알려줄게요. 일단 생리대 사이즈는 나의 몸 크기에 맞춰서 정하는 걸까요? 예를 들면 나는 몸이 작으니까 소형, 나는 몸이 크니까 대형, 이렇게? 아니죠? 우리가 옷 사이즈처럼 내 몸 크기에 맞춰서 생리대 사이즈를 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생리대는 생리혈, 즉 생리피의 양에 따라서 정하는 거예요. 생리피가 많이 나오면 대형, 생리피가 조금 나오면 소형, 이렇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생리대 크기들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랄라.
이 생리대를 한눈에 크기를 비교하기 좋게 라라 언니가 다 펴서 비교판을 만들어 왔어요. 여기 크기 순서대로 팬티라이너, 소형, 중형, 대형, 그리고 다른 판에는 오버나이트. 오버나이트와 함께 요즘 많이 사용하는 입는 오버나이트도 함께 비교하기 위해서 붙여놨어요. 보통 팬티라이너는 얇고 날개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팬티라이너는 주로 우리 친구들이 생리하지 않을 때, 뭐 보통 냉이라는 질 분비물이 나오는데 질 분비물이 좀 많이 나온다거나 어떤 친구들은 분비물이 또 팬티에 묻는 것이 좀 찝찝하다고 느끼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을 해요. 그리고 보통 생리주기가 평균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칠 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칠 일 내내 피가 많이 나오는 것이 아니거든요. 첫날에 슬금슬금 피가 나오기 시작해서 보통 이 일에서 삼 일째에 굉장히 많은 양의 피가 나오고 사 일에서 오 일 정도에는 적당량의 피가 나오고 육 일에서 칠 일 정도에는 찔끔찔끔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게 육에서 칠 일 정도에 피가 찔끔찔끔 나오는 시기에 보통 팬티 라이너를 착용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소형. 소형은 사실 요즘 찾기가 쉽지 않아요. 소형과 팬티 라이너가 큰 차이가 없기도 하고 요즘은 롱 팬티 라이너라고 해서 소형만큼이나 길게 나온 팬티 라이너도 있거든요. 보통 소형 역시 피가 아주 조금 나오는 시기에 착용하는 거라서 많은 사람들이 좀 두꺼운 소형보다는 얇고 가벼운 느낌의 팬티 라이너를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소형 크기의 생리대는 많이 팔지를 않아요. 소형 크기의 생리대가 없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생리피가 아주 찔끔 나오는 시기에는 소형 대신 팬티 라이너를 쓰셔도 됩니다. 자, 이건 중형. 중형은 사실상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크기예요. 일단 생리 기간 중에 피가 아주 많이 나오는 시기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중형 사이즈의 생리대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칠 일 정도의 생리 주기 중에 하루 이틀 정도의 시기 제외하고는 중형으로 계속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생리대 사이즈별로 구매할 때 중형 사이즈의 생리대를 가장 많이 구입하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아직 생리 주기별로 어느 정도의 생리양이 나오는지 감이 잡히지 않을 수 있고 그래서 뭘 써야 하나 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때 그냥 중형 사이즈의 생리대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학원 가다가 갑자기 생리가 나오는 느낌이 들었다. 그런데 내가 준비해 놓은 생리대가 없다. 그럴 땐 얼른 편의점에 들어가서 사이즈가 고민될 때는 일단 중형 사이즈로 선택해서 구입하고 빨리 생리대를 착용하시면 돼요. 그런 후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의 생리 나온 양을 확인해보고 생리피가 이 중형 사이즈 생리대에 삼분의 이 정도 묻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대형 사이즈의 생리대로 착용하면 됩니다. 다음 대형. 대형은 중형과 더불어서 자주 사용되는 사이즈인데요. 대형은 피의 양이 많이 나올 때 사용하는 거예요. 보통 칠 일 주기로 봤을 때 이 일째나 사 일째 정도의 피가 많이 나올 때 사용하고요. 중형 사이즈의 생리대를 사용했는데 한두 시간 후에 화장실 가서 확인해 봤더니 중형 사이즈 생리대에 삼분의 이 정도가량의 피가 묻어있는 경우에는 대형 사이즈의 생리대를 착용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집에 생리대를 구입해 놓을 때는 중형과 대형을 함께 구비해 놔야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중형 두 개, 대형 두 개 정도의 생리대를 예쁜 파우치에 넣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 갑자기 생리 시작할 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랄라.
자, 이번에는 오버나이트. 오버나이트는 굉장히 크죠? 밤에 잠잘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크고 넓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잠잘 때 눕거나 뒹굴뒹굴 할 수 있는데 그럴 때 엉덩이 쪽으로 피가 새지 않도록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크고 넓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 정도 크기의 오버나이트는 보통 아주 피가 많이 나오는 이 일에서 사 일 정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시기에 보통 사용하고요. 피가 아주 많이 나오는 이틀에서 사 일 정도의 시기에는 울트라 오버나이트라고 해서 더욱 길고 크게 만들어진 오버나이트 사이즈를 사용하기도 해요. 잠잘 때나 생리를 하는데 피가 너무 많이 나와서 대형 사이즈를 차도 좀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에는 이런 오버나이트를 사용하셔도 된답니다. 이번에는 입는 오버나이트. 입는 오버나이트는 이렇게 팬티처럼 입는 거예요. 오버나이트니까 주로는 잠잘 때 많이 사용하고요. 우리 친구들의 팬티를 벗고 입는 오버나이트를 입고 파자마 입고 자면 됩니다. 보통 우리 친구들이 제일 편하게 생각하는 생리대이기도 하고요. 많은 친구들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생리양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생리대 크기를 적절하게 선택해서 착용하시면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